샘튜브!
짜증이 나요.
부러워서 뭘 올린 거야?
위에 이어폰을 올리는 거야? 되나? 한번 볼까? 아, 무조건 되네 이거.
<laughs>
무조건 돼. 딱 보니까 무조건 되네 이거. 이거 저 됩니다. 예, 되는데요?
그치, 저거 안 되는 사람 어딨어? <laughs> 저거 안 되는 사람 어딨어? 아, 저, 에이, 보통 요즘 스트리머라 하면 다 가슴에 핸드폰 올리기 정도까지 뭐 무난하게 해내지 않나요? 그거 기본 아닌가?
누나로 이행시 해드릴게요.
이행시? 그래?
쿵, 딱, 루,
누가 제일 이쁜지 알아요.
나.
아이씨, 야! 야! 아니, 진짜 생각 없이 하고 있었어.
아, 김럭키 순수한 척은 예상했으면서 사실 본인이 제일 예쁘단 거 알고 있으면서 모른 척 그냥 못 이기는 척 해줬네. 아니 근데 나갔는데 배달 아저씨랑 눈 마주치면 어떡하지? 딱 문 열었는데 배달 아저씨가 어? 아 여기 와 건네주는 막 그런 일은 안 일어나겠지? 아 진짜 한 번 그런 적 있단 말이야. 문 한 번 싹 열었다가 어? 하고 다시 문 닫아버려서 내가 배달 아저씨가 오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어? 하고 복도식이어가지고 어? 하고 문을 다시 닫아버렸어. <laughs> 아니 원래 제가 배달 음식을 문 앞에다가 두고 가라고 써놓거든요. 그래서 배달 음식 문 앞에다 두고 노크해주세요 이렇게 써놓는데 문 딱 열었는데 아저씨가 멀찍이서 누가 봐도 내 거 들고 오고 있는데 당연히 문을 닫지. 부끄러웠달까나. <laughs> 이제는 진짜 이별하기 싫다. 나랑 진짜 잘 맞는 사람 만나고 싶어. 근데 없어. 없다고! 이 꼴을 하고 집으로 돌아갈 순 없어. 놀이터에 앉아 대성통곡을 하고 있었다. ISTP 아닌 듯? ISTP는 이렇게 밖에서 질질 짜지 않아요. ISTP 아닌 듯? 이거 ISTP 모르는 사람 아니야? 밖에서 절대 안 울고 준내 힘들어도 이렇게 소리내서 안 울... 열받아 진짜로! 아, 소리내서 울긴 하는구나. 아, 소리내서 울긴 하네. 아, 근데 진짜 준내 힘들 때 아니면 소리내서 안 우는데? 밖에 있을 때는 최대한 소리 죽여서 우는데? 네, 일요일에 봐요. 나도 카톡으로 끝인사를 했다. 그러자 대화를 종료하는 듯한 이모티콘이 돌아왔다. 이 사람 깔끔하고 좋다. 깔끔하고 좋다. <laughs> 아, 나 진짜 ISTP들. 아, 진짜 ESTP들 레전드. 아니 근데 아니 귀찮게 질질 얘기하는 거 좀 그렇잖아. 아직 뭐 사귀는 사이도 아니고 뭣도 없는데. 한 7% 대 한 93 이럴 것 같은데? 어! 아니 나 뭐야? 아니 이거 어떻게 알았지 나? 아니 나 이거 어떻게 아무 생각 없이 한 말인데. 아 신기했나봐. 아니 이걸 고르는 사람들은 대체 어떤 사람들이야? 저도 주로 집에 있어요. 제가 돌아다니는 거 진짜 싫어하고요. 사람도 별로 안 좋아하고요. 그냥 인생에 고양이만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말이 되는 수치야? 이게 말이 되는 수치라고 생각해? 와. 저희는 빌라 주차장에 이르자 능숙하게 한 손으로 차를 세웠다. 헉, 엄마 능숙하게 차를 한 손으로 이렇게 막 그러면 막 뒤돌아서 막 이렇게 내 시트 이렇게 탁 잡고 뒤에 보면서 한 손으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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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해주는 거야? 막 입에 주차표 물고 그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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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만나기 편한 시간 있으세요? 아 진짜 진짜 나다. 아니 제가 최근에 그 고양이 이제 입양하기로 해서 이제 막 그 라임 그대로 가고 있어. 만나기 편한 시간은 있냐, 장소는 어디가 좋으시냐, 다 편한 대로 일단 맞춰주려고. <laughs> 아 나 너무 웃겨. 아 너무 웃겨 진짜. 그리고 그 뒤에도 현우에게서 연락은 다시 오지 않았다. 아니 난 관심 없었는데. 뭐지? 왜 갑자기 날 강제적으로 날 차인 사람 만드는 거야 이거? 난 관심 없었어! 나 완전 얘 별로였다고! 나랑 진짜 안 맞는 놈이었어. 지금까지 해본 만나본 애들 중에. 옥덕이 개 뛰어다님 진짜. 난리 났었어 어제. 이 새 모양 장난감 처음 뜯어준 건데 완전 그냥 들어눕고 그냥 물어뜯고 막 팡팡 하고 난리 났었음 어제. 너무 귀엽더라고. 중간부터 안 되겠다 이건 찍어야겠다 하고 찍었지. <laughs> 졸기탱이요 아주.
<laughs> 이거 다리 존나 귀엽다고.
아, 지금 동기화 시키는 중이라고? <laughs> 지금 왕이랑 동기화 시키는 중이라고?
<laughs> 아, 근데 진짜 만개 10인싸처럼 생김.
진짜.
진짜 만개는 10인싸처럼 생기고 진짜 레이는 10히키처럼 생김. <laughs> 아니 극과 극. <laughs> 극과 극이야 진짜. 그니까 근데 말하는 말투는 서로 또 극과 극이야. <laughs> 가슴에 핸드폰 올리기 정도까지 뭐 무난하게 해내지 않나요?
되네, 이거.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되네.
이상하다. 왜 그러지?
되네.
만개 다음에 볼 때 되는지 안 되는지 본다. 나 확인해. 우리 만개 된다 했으니까. 내가 한번 보러 갈게. 어디 얼마나 잘하나 보자. 그래 그래. 이제 카페에 사람들 가입한 사람들 이제 받아주려고 봤는데 내가 그 30명이 쌓여있는데 제가 지금 못 받고 있는 이유가 있거든요. 왜냐면은 아니 카페 가입 닉네임에 샘이 아빠라고 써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 아빠? 에이 설마 진짜 찐이겠어? 하고 이제 눌렀어 아이디를 눌러서 봤는데 아 진짜 우리 아빠인 거야. 진짜 진짜 우리 아빠인 거야. 그래갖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거 어떡하지? 하다가 카페 가입들을 못 받았어요. 죄송해요. <laughs> 진짜 우리 아빠가 와가지고 샘이 아빠 이렇게 딱 넣었는데 진짜 진짜 어떡하지? 너무 고민하다가 못 받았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머리끈 이제 딱 묶고 이제 봉사활동 다 끝나고 야 잘 썼다 하고 돌려줬는데 손목에 머리끈이 내가 두 개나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너한테 두 개를 빌렸나? 했는데 사실 샘아 너 손목에 이미 하나 있는데 빌려달래서 빌려준 거야. <laughs> 이래가지고 아 그랬어? 하면서 <laughs> 나 있는 줄 몰랐거든. 그래서 아 그랬어? 아 뭐지? 나 왜 몰랐지? 없었는데? 하면서 완전 바보였음 그냥. 그래도 나름대로 요리에 자신 있으니까 맛없는 음식을 드시게 만들진 않았을 거예요. 제가 나름대로 요리를 잘해서요. 뭐야. ISTP의 호감도가 상승합니다. ISTP는 평소에 요리를 해먹는 걸 싫어합니다. <laughs> 당신의 요리 실력에 <laughs> 감동을 받습니다. 플러스 호감도 2. <laughs>